그냥 뭐해?
낚시하러 가려고요. 이제 전설 낚아야죠.
나로 낚아줄 수 있을까?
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이게 확실히 내 성격을 잘 안 해. <laughs> 내 포켓몬들이 배고파해.
혹시 그 현찰로 뽑아드리면 안 될까요?
<laughs>
<laughs>
야옹.
어, 우리 고양이 용돈 줘야 되겠는데?
야옹. 야옹.
<laughs> 요즘 추르가 얼마더라? <laughs>
야옹. 저기 있다. 링구님!
만식님,
왜 목소리 왜 그래?
아, 저 오늘 바닥 청소에 셜커를 다 갈아버려서.
어이구, 왜 그랬어? 링구님 바보야? 아, 왜?
저 아무 얘기도 듣고 싶지 않아요.
왜? 거기 뭐 있었는데, 링구님?
제가 며칠 동안 받은 모든 API와 며칠 동안 캔 모든 광질 아이템이
그러니까 왜 떨궜어, 그거를?
떨군 게 아니고, 얘기 안 할래. 저 갈게요.
왜?
바닥 꼭 계세요.
왜? 아, 뭐, 링구 뭐 도와줄 거 있어?
포켓볼 만들 재료도 없어서 파밍하러 가야 해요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링구님. 가자, 구걸하러. 가자.
뭐 있으신 줄 알았는데.
나 없는데?
네, 안녕하세요.
세균아, 포켓몬 나도 이제 어제 방송 복귀해서 하고 싶은데 여건이 막 좋지가 않네.
네. 네. 네.
허리가 아파서 뭔가 시간도 갈 수도 없고.
저 그래서 결론이 혹시
난 가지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. 세균아.
다이아 곡괭이를 좀 지어드리면 될까요?
포켓몬 애들이 배가 고파해.
아, 카레를?
그것도 있으면 좋고 나 포켓몬 좀 잡고 싶어.
포켓볼을? 저희가 카레는 조금 힘들지만 몬스터볼은 조금 지워드릴게요.
퀵볼 그래, 그걸로 부탁해도 될까?
아, 제가 조금만 지워드릴게요. 조금만. 만식 오빠 일로 와봐요.
역시 우리 세균이밖에 없다. 진짜 내가 오늘 기억. <gasps> 아니!
아꼈어요. 이제 청소당하지 마시고 힘내요.
아니 세균아! 아 씨발 잠깐만. 뭐야, 왜 날개가 없어?
네? <laughs>
천사가 여기 있네.
왜 이래요? 왜 이래요? 이러지 마세요.
링구님 봤어?
네.
혼이 담긴 구라. 어? 퀵볼 한 세트 받았어. 넘겨줄게.
아니, 반절이나?
링구 우리 공동 운명체잖아. 인정하지? 우리 공동 운명체잖아. 이게 그게 필요해. J를 누른 다음에 뭔가 부자일 것 같은 사람한테 찾아가야 돼. 여기는
아, 근데 여기 인챈트 테이블 있어요.
뭐야 이건? 이게 왜 있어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헉, 잠깐만. 헉! 안녕하세요.
よろしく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아.
타다이마. 저희 바쁘세요?
예, 안녕하세요. 아니요, 왜요?
아, 저희 둘이 그 아까 전에 좀 안 좋은 일을 당해가지고 저희 그 포켓꾸 서버 내에 있는 주민분들한테 살짝 죄송스럽지만 이렇게 그 인사하러 다니고 있거든요.
인사요?
네.
인사를 가장한, 예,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?
훈훈한 지원 받고 있습니다, 지금.
<laughs> 훈훈한
와, 밭이 너무 예뻐요.
혹시 초아님 그 저희 포켓몬 애들이 굶고 있거든요.
카레는 없는데.
그게 없다면 혹시 그 몬스터를 너무 잡고 싶은데.
아, 몬스터볼 좀 달란 얘기죠?
훈훈한 지원 받고 있습니다. 혹시 그 퀵볼로다가 좀. <laughs>
<laughs>
잠깐만요. 저 메모장 좀 켤게요. 훈훈한 지원. 초아님.
<laughs>
저희가 진짜 성공해가지고 초아님이 그 원하시는 거 어떻게든 가져올게요.
길 가다가도 그냥 인사 안 하고 그냥 가던데.
오늘부터 저희는 유대감이 쌓였고, 자, 저희 오늘부터 이제 볼을 나눈 사이, 피를 나눈 사이가 아니라 저희 볼을 나눈 사이로서 감자결에 한번 갑시다. 우리 이제 도모다치예요.
<laughs> 사부님, 저희 이렇게 구차하게 살아야 돼.
링구님, 우리 이게 구걸해가지고 지금 퀵볼 한 세트씩 있다고. 왜? 이게 맞다니까 우리는? 뭐가 여기 이렇게 부잣집 같아. 안녕하세요, 여론님.
아, 링고잖아.
연아, 나 링구야.
여론님 안녕하세요.
어, 링고잖아. 안녕하세요.
연아, 여기 너네 집이야?
아, 여기 우리 가게야.
아, 너 진짜 멋있는 데 산다.
아, 가게. 와, 성공했군요, 여론님.
왜 그러시죠?
아,
<laughs> 뭐죠? 좀 무서워.
여론님.
약간 마트 같은 건가? 그럼 혹시 시시코너 좀 맛볼 수 있을까?
시시콘 아니더라도 저희 그 팩이 없나요?
카레를?
팩이? 네, 팩이.
아니, 그냥 진짜 뭘 사러 온 게 아니라 그냥 구걸하러 오신 거죠.
아, 저희 사러 왔어요.
진짜 내 말 들어봐.
저희 10만 원 있어요.
사러 왔어요?
10만 원 있어요.
10만 원?
감자페이.
뭐, 카레랑 볼이 필요하다고요?
감자페이.
네.
어디 보자. 10만 원어치면
먹어지.
아, 잠깐 타임.
몇 개?
여론님 갱제 마누라예요?
아, <laughs> 갱제 오빠요?
아, 오빠. 아, 제가, 아, 잠깐만.
어머, 어머.
여론님.
네?
<laughs> 어머.
네?
제가 또 갱제랑 거의 호영호재, 저희 제 동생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아, 뭐야.
오빠 동생이에요?
아, 재수씨였구나, 여기.
아, 오빠 동생이라. 아이고, 그럼 더 드려야겠네. 안 되겠다.
아이, 참.
원래는 카레 40개거든요.
네네. 어? 어? 아니.
어, 나한테 다시 줬네?
아, 감사합니다, 진짜. 꼭 말 안 되겠다.
네, 아직 기억나거든요.
뭘요?
만식님이 저 옛날에 밥 없을 때 후렴가 주셨어요.
네.
마카오톡 처음 갔을 때.
아.
밥이 없어가지고 먹을 거 달라고 했는데.
와.
어, 맞아요. 그때 먹을 게 귀하던 시절이었어. 먹을 게 없었어, 사람들도 다. 근데 그때 후렴가 되게 많이 주셨어. 근데 그거 먹고 바닥에 떨어져가지고 아이템 다 잃긴 했는데.
네? 아, 근데 그거는 제 잘못이 아니라. 다나님 뭐랬지? 다나님 나 진짜 고백할 거 있어. 나 오늘 바닥 청소 당했어. 내 셜커가 다 사라졌어. 포켓볼, 그리고 내 카레.
아니 어쩌다가, 아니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을 했어요?
나 바본가 봐. 그래서 다나님한테 부탁 좀 하고 싶어서.
응, 좀 도와드릴까요?
포켓몬 애들 배가 고파해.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, 근데.
카레가 필요해요. 이거 고기가 필요해요.
이거.
이거.
뭐 홀짝하자는 거야?
이거.
개처럼 받아먹을게.
우리 사이에 또 뭐 챙겨드릴게요. 필요한 말씀하세요.
알겠어요, 링구님.
사부님 전쟁에 거치셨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 동냥을 잘 하시는 거예요?
고양이.
아, 야,
고양 뭐해?
낚시하러 가려고요.
아, 고양이 낚시도 하네. 되게 고급 스포츠 즐기네.
이제 전설 낚아야죠.
나로 낚아줄 수 있을까?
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이게 확실히 내 성격을 잘 안 해.
어떤 거 필요하시죠?
<laughs> 내 포켓몬들이 배고파해.
<laughs> 혹시 그 현찰로 뽑아드리면 안 될까요?
<laughs> 고양이 돈 많나 보다?
<laughs>
어?
310만 원 있어요.
왜 이렇게 많아? 갑자기 되게 우리 고양이가 되게 이뻐 보인다. 그 귀족 고양이 같아. 귀족 고양이.
제가 성의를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헉! 야옹.
어, 우리 고양이 용돈 줘야 되겠는데?
야옹. 야옹.
<laughs> 요즘 추르가 얼마더라? <laughs>
야옹. 야옹.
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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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<laughs> 병아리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
꼭꼭꼭.
안 꺼져? 야, 너 뒤질래, 진짜? <laughs> 야, 너 뒤질래? 하지 말라 했다.
파이님, 파이님, 삐약삐약.
<laughs> 돈이
파이님, 삐약삐약.
추를.
추르 이러고 있는 거 봐.
<laughs> 죄송합니다.
30만 원을 받아가 놓고 추르라니요.
제가 농담, 죄송해요. 안 할게요, 안 할게요, 안 그럴게요.
저 구걸 많이 했어요.
링구님.
사부님한테 배운 걸로 구걸 많이 했어요.
우리 충분히 했어. 이 정도면 인정하지?